안녕하세요. 에디터 K입니다. 유월 이십팔일 영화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의 언론시사회가 열렸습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 이후 개봉한 첫 마블 영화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받는 작품이죠. 아마도 이 영화에 대한 관심은 스파이더맨에게만 있는 게 아닐 겁니다. 토니 스타크와 캡틴 아메리카, 그리고 블랙 위도우가 사라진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는 어떻게 변했을까가 가장 궁금하기 때문일 겁니다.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은 팬들이 가진 그러한 궁금증을 충분히 이해하는 영화입니다. 전작 스파이더맨 홈커밍은 주인공 피터 파커가 찍은 브이로그로 시작했습니다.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 또한 십 대 소년이 만든 영상으로 시작합니다. 지구를 위해 희생한 어벤져스 멤버들에 대한 추모의 메시지를 담은 영상이죠. 그런데 저해상도의 사진과 조악한 편집으로 제작된 이 영상은 꽤 많은 웃음을 줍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 이후의 이야기라는 걸 처음부터 알리고 시작하는 동시에 이 영화가 그리 무거운 이야기는 아니라는 걸 알려주는 순간으로 보입니다. 이때 영화가 제시하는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blip이란 단어입니다. 사전적인 정의로는 깜빡거리는 신호, 일시적인 순간을 뜻하는 말이죠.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에서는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 사람들이 오 년 후 처음 사라졌던 그 자리로 돌아온 현상을 일컫습니다. 그런 기괴한 현상에 대해 말을 붙인 것처럼 영화 속 엠씨유의 사람들은 이제 그날의 후유증에 적응하는 중입니다. 영화는 blip을 가지고 유머를 만들기도 합니다. 오 년 만에 돌아와 보니 동생이 자기보다 커져 있다는 걸 발견한 아이가 있는가 하면 오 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학교를 다녀야 한다는 현실이 지겨운 학생도 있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아내가 blip으로 없어진 줄 알았더니 다른 남자와 도망간 거였다는 슬픈 사연도 있습니다. 영화 속에서 피터의 숙모 메이는 바로 blip에 의해 피해를 입은 사람들을 돕는 단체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앞으로 나올 많은 마블 영화에서도 이 blip 현상은 여러 이야기를 가지치듯 만들어낼 것 같습니다. 세상의 분위기처럼 주인공 피터도 이제 평범한 십 대 소년처럼 살고 싶어 합니다. 스파이더맨 홈커밍에서 봤던 피터와는 많이 다릅니다. 그때 피터는 하루빨리 영웅이 되고 싶었고 토니 스타크의 연락을 받고 싶어서 수많은 사람들을 알아서 돕고 다녔지요. 그런데 이번 영화의 피터는 세상을 구하는 건 토르나 헐크처럼 자신보다 더 강한 어른들이 해주기를 바랍니다. 영화에 따르면 세상이 그에게 아이언맨의 역할을 요구하기 때문이죠. 아직 어린 소년에게는 부담스러운 요구입니다. 이번 영화는 바로 그런 피터가 자신의 숙명을 받아들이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 과정에서도 세상을 떠난 토니 스타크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의 모습은 도심 곳곳에 있고 심지어 토니 스타크가 남긴 것들도 피터의 주변에 있습니다. 토니 스타크를 그리워하는 팬들에게는 반가운 순간이 많을 겁니다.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은 뉴욕에서 벗어나 유럽의 여러 도시를 배경으로 가져옵니다. 또 각 지역의 명소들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화가 보여주는 비주얼의 핵심은 여행지의 풍경이 아니라 다른 장면들에 있습니다. 어떻게 나오는 장면들인지 이야기하면 스포일러가 될 것 같네요. 다만 이 장면들은 피터의 트라우마와 두려움, 불안감들을 드러내는 것이죠.
영화에서 그 모든 장벽을 걷어낸 피터 파커의 모습을 보면 이제 그가 엠씨유에서 차세대 토니스타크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란 강한 확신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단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이 꼭 그렇게 진지한 영화인 건 아닙니다. 여름을 배경으로 한 십 대 소년의 이야기답게 로맨스도 함께 있습니다. 슈퍼히어로의 액션과 십 대 소년 소녀들의 로맨스가 담긴 이 영화는 진짜 여름 영화다운 여름 영화입니다. 쿠키는 두 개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놀라게 될 것이고 다른 하나에는 반전을 보게 될 겁니다. 두 개 모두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